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예전에 한 가수가 방송에 나와서 샤워 중에 오줌도 같이 싼다고 밝혔다가 전국이 한바탕 떠들썩했던 적이 있는데 샤워할 때 오줌을 같이 싸도 되는 걸까? 일단 샤워하면서 오줌을 안 싸는 사람들은 몸을 씻는 공간에서 볼일을 본다는 게 더럽다고 느껴질 수도 있을 텐데 사실 소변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더러운 물질이 아니야. 전문가들의 말에 따르면 우리 몸은 소변을 배출하기 전에 신장에서 모든 독소를 걸러내기 때문에 몸 밖으로 막 배출된 소변은 소독한 물이랑 거의 차이가 없는 수준이고 오히려 눈물, 콧물, 침 같은 우리 몸의 다른 분비물들과 비교해봐도 훨씬 깨끗한 편이라고 해. 그리고 샤워 중에 소변을 보면 환경을 보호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변기물을 내릴 때는 평균 칠 리터 정도의 물이 사용되는 데 비해 샤워할 때 배출한 소변을 흘려보는 데 쓰이는 물은 약 삼 점 이 리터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거의 절반에 가까운 물을 아낄 수 있어. 그래서 이천십사 년 영국의 학생들은 샤워할 때 소변 보기 운동을 벌이기도 했지. 게다가 샤워할 때 소변을 보게 되면 물뿐만 아니라 휴지도 아낄 수 있는데 미국의 한 매체에 따르면 매일 샤워할 때 소변을 볼 경우 오십 일마다 휴지 한 롤을 아끼는 셈이라고 하니 오줌은 샤워할 때 싸는 게 오히려 좋다고 할 수 있지. 어쩐지 평소에 절약을 잘하는 내 친구 유정이네 집에 놀러가면 항상 샤워기 쪽 바닥만